안녕하세요 여러분, 태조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혹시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딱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런데 여러분, 어제 정말 엄청난 뉴스가 터졌어요. 일론 머스크가 또다시 엄청난 페이를 받게 됐다는 소식인데 이번엔 무려 이백구십억 달러예요. 이백구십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약 삼십구조 원 정도 되거든요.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감이 안 오시죠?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대략 사백조 원 정도 되니까 그거의 십분의 일을 한 사람이 보상으로 받는다는 거예요. 테슬라 이사회에서 일론 머스크에게 새로운 보상 패키지를 줬다는 내용이에요. 이름도 참 거창해요. 이천이십오 씨이오 Interim Award라고 부르는데 interim이라는 게 임시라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잠깐, 왜 임시 보상을 주는 걸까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사실 일론 머스크는 이천십팔 년에 이미 엄청난 보상 패키지를 받기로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지금 델라웨어 법원에서 소송이 진행 중이에요. 쉽게 말해서 법정에서 이 보상이 적절한가 아닌가를 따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테슬라 이사회에서는 특별위원회를 구성해서 주주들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그 내용이 정말 흥미로워요. 일론이 일하는 동안 이천십팔 년 페이 패키지가 델라웨어 법원에 묶여 있으니까 일단 먼저 보상을 해주는 게 필수적인 첫 번째 단계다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이 패키지의 목표가 뭔지도 명확하게 밝혔어요. 첫 번째는 일론이 테슬라에 가져다 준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테슬라가 에이아이와 로봇공학 분야로 나아가는 길에서 일론의 리더십을 유지하고 동기를 부여하는 거라고 했어요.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건 테슬라가 이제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에이아이 first 비즈니스로 전환하고 있다고 명시적으로 얘기했거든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변화인지 아시겠어요? 테슬라가 이제 자동차보다는 에이아이와 로봇에 집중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이번 interim award의 구체적인 내용을 볼까요? 진짜 규모가 어마어마해요. 일단 구천육백만 주의 테슬라 제한 주식을 받는 거예요. 구천육백만 주? 위원회에서는 이게 대략 이천십팔 년 원래 보상 패키지의 삼분의 일에 해당한다고 설명했어요. 그러니까 원래 받기로 한 보상
의 일부를 미리 받는 개념인 셈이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조건들이 붙어요. 첫째, 일론은 주식 한 주당 이십삼 점 삼사 달러를 지불해야 해요. 이게 이천십팔 년 award와 똑같은 분할 조정된 가격이라고 하네요. 둘째, 일론은 이 년 동안 테슬라에서 시니어 리더십 역할을 계속해야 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부여받은 날로부터 오 년 동안은 의무적으로 보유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예외는 딱 두 가지만 있어요. 세금 납부하거나 주식 구매 비용을 충당할 때만 팔 수 있다는 거죠. 이거 보세요. 정말 치밀하게 설계된 것 같지 않아요? 일론이 그냥 주식 받아서 바로 팔아버릴 수 없게 만든 거예요. 오 년 동안 붙들어 놓겠다는 거죠. <laughs> 그런데 여기서 가장 재밌는 부분이 나와요. No Double Dipping Clause라는 게 있어요. Double dipping이 뭔지 아세요? 한 번 찍어 먹고 또 찍어 먹는다는 뜻이거든요. 쉽게 말해서 중복으로 받지 못하게 하는 조항이에요. 이사회에서 명확하게 못을 박았어요. 간단히 말해서 double dip은 있을 수 없다고요. 만약에 델라웨어 법원에서 최종적으로 테슬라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려서 이천십팔 년 pay package가 완전히 복원된다면 이번 새로운 interim award는 포기하거나 반환해야 한다는 거예요. 결국 일론은 두 개의 보상을 동시에 받을 수 없어요. 지금 원래 보상의 일부를 미리 받고 만약 델라웨어 법원에서 테슬라가 이기면 나머지 삼분의 일을 받게 되는 거고, 아니면 지금 받은 이 보상 패키지를 계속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사회에서 왜 이런 패키지를 지금 시점에 발표했을까요? 특별위원회가 제시한 이유들이 정말 흥미로워요. 첫 번째 이유는 A deal is a deal이에요. 계약은 계약이라는 뜻이죠. 이천십팔 년에 맺은 약속을 지켜야겠다는 거예요. 이사회에서는 일론이 이미 이천십팔 년 award를 받기 위한 조건들을 충족했다고 판단하고 있어요. 테슬라의 혁신적이고 전례 없는 성장을 가져다 줬다는 거죠. 여기서 나오는 숫자가 정말 어마어마해요. 시가총액 증가가 무려 칠천삼백오십억 달러라고 해요. 우리나라 돈으로 약 구백팔십칠조 원 정도 되는 엄청난 가치 증가를 이뤘다는 거예요. 이 정도면 일론이 보상받을 자격이 충분하다고 볼 수 있겠죠. 두 번째로 이사회에선 일론을 테슬라에 계속 붙들어 놓고 동기를 부여하는 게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어요. 왜냐하면 테슬라가 에이아이 first 비즈니스로 전환하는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가 나와요. 에이아이 인재 확보 전쟁이 완전히 통제 불능 상태로 치닫고 있다는 거예요. 메타 같은 회사들이 엔지니어 개인에게 수십억 달러짜리 보상 패키지를 제공하고 있다고 하네요. 수십억 달러요? 한 명의 엔지니어에게 말이에요. 이거 생각해보세요. 에이아이 분야가 얼마나 중요해졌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구글, 메타, 오픈에이아이 모든 빅테크 회사들이 최고의 에이아이 인재를 확보하기 위해서 정말 무서운 경쟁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로 이 award는 주주들이 우려하는 부분을 해결하기 위한 것이기도 해요. 일론을 테슬라에 집중시키고 동기를 부여하는 게 목적이라는 거죠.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초에는 일론이 테슬라에 있기는 하지만 완전히 commit하지 않는다는 우려가 많았거든요. 이거 정말 현실적인 문제예요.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말고도 스페이스X, X, 에이아이 뉴럴링크, 보링 컴퍼니 등등 정말 많은 회사를 운영하고 있잖아요. 테슬라 주주 입장에서는 우리 씨이오가 다른 데 신경 쓰느라 테슬라를 소홀히 하는 건 아닌가 걱정할 만하죠. 그리고 일론 입장에서도 이번 보상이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바로 의결권 증가예요. 일론이 계속해서 강조해온 부분인데 그는 이게 자신에게 중요한 인센티브라고 말했어요. 일론의 걱정이 뭔지 아세요? 테슬라가 에이아이를 완벽하게 구현하는 시점에 행동주의 투자자들에 의해서 축출당하는 걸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평생 노력해온 것에 대한 통제권을 잃고 싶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인간 사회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에 대한 통제권을 잃고 싶지 않다는 점이에요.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로워요.
일론이 에이아이를 단순히 비즈니스 도구로만 보는 게 아니라 인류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기술로 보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통제권을 놓치고 싶지 않은 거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이사회의 투표 결과예요. 일론 머스크와 킴벌 머스크가 자진해서 회피한 상태에서 나머지 이사회 멤버들이 만장일치로 이 패키지를 승인했다는 거예요. 킴벌 머스크는 일론의 형이거든요. 둘 다 빠진 상태에서 만장일치 승인이 나왔다는 건 다른 이사들도 이 보상이 정당하다고 판단했다는 뜻이에요. 사실 테슬라 주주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려요. 어떤 사람들은 일론이 실제로 엄청난 가치를 창출했으니까 당연히 보상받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은 씨이오 보상이 너무 과도하다 하지만 숫자로 보면 일론의 성과는 정말 대단해요.
고 비판하거든요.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테슬라 시가총액이 칠천삼백오십억 달러 증가했다는 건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수준의 가치 창출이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건 테슬라가 이제 정말로 에이아이 회사로 변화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자율주행 기술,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에너지 저장 시스템, 슈퍼차저, 네트워크 등등 테슬라의 비즈니스 영역이 계속 확장되고 있어요. 특히 에이아이 분야에서는 다른 빅테크 회사들과 정면 승부를 벌여야 하는 상황이에요. 구글의 웨이모, 아마존의 자율주행 사업 애플카 프로젝트, 모든 회사들이 자율주행과 에이아이 분야에서 경쟁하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일론 머스크라는 핵심 인재를 테슬라에 붙들어 놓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론이 없는 테슬라를 상상할 수 있나요? 정말 어려울 거예요. <laughs> 그런데 재미있는 건 이번 보상 구조가 정말 치밀하게 설계됐다는 점이에요. 일론이 그냥 주식을 받는 게 아니라 주당 이십삼 점 삼사 달러를 지불해야 하고 이 년 동안 시니어 리더십 역할을 해야 하고 오 년 동안 보유해야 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일론이 정말로 테슬라의 성공에 베팅하고 있다는 거예요. 테슬라 주가가 오르지 않으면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구조거든요. 그리고 오 년 holding period가 있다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일론이 단기적인 이익을 위해서 주식을 팔아치울 수 없다는 뜻이거든요. 테슬라의 장기적인 성공에 자신의 운명을 맡기겠다는 거예요. 사실 이런 보상 구조는 실리콘밸리에서는 꽤 일반적이에요. 특히 스타트업이나 빠르게 성장하는 기술 회사들에서는 씨이오나 핵심 임원들에게 스톡 옵션이나 제한 주식을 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테슬라의 경우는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까 화제가 되는 거죠. 이백구십억 달러라는 금액 자체가 한 나라의 지디피에 맞먹는 수준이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게 결국 델라웨어 법원의 판결에 달려 있어요. 만약 법원에서 이천십팔 년 pay package가 적절하다고 판결하면 일론은 이번 interim award를 포기해야 하고 원래 패키지의 나머지 부분을 받게 돼요. 반대로 법원에서 이천십팔 년 패키지가 부적절하다고 판결하면 일론은 지금 받은 interim award를 계속 가지고 있게 되는 거죠. 이게 정말 흥미로운 점이에요. 테슬라 이사회가 법적 불확실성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말 창의적인 방법을 찾아낸 거거든요. 어떤 결과가 나와도 일론은 적절한 보상
받을 수 있고 동시에 테슬라도 핵심 인재를 유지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든 거예요.
앞으로 이 사건의 전개가 정말 궁금해요. 델라웨어 법원이 어떤 판결을 내릴지, 그리고 이것이 다른 기술 회사들의 CEO 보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볼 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테슬라가 정말로 AI first 회사로 성공적으로 전환할 수 있을지도 관심사예요. 자율주행 완전 해결, 휴머노이드 로봇 상용화, 에너지 사업 확장 등등 테슬라 앞에는 정말 많은 과제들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일론 머스크라는 인물 자체도 정말 흥미로워요. 사업가로서의 성공은 물론이고 우주 탐사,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도시교통 혁신 등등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추진하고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일론을 현대의 토마스 에디슨에 비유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토니 스타크의 실제 모델이라고 하기도 해요. 물론 비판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그의 영향력과 성과는 부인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 태조와 함께 일론 머스크의 새로운 이백구십억 달러 보상 패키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정말 흥미진진한 이야기였죠? 앞으로도 이런 재미있고 유익한 컨텐츠로 계속 찾아뵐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